안녕하세요. 제칠 기 대구어린이기자단 여러분. 지난 일 년 동안 대구의 이곳 저곳을 알리려고 활발하게 활동해줘서 기자단 활동을 성황리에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양한 시각으로 대구를 알리고 소개해줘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제칠 기 대구어린이기자단 온라인 해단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대구어린이기자단의 든든한 지원군, 대구시청 소통민원과 이완섭 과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시 소통민원과장 이완섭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무척 아쉽게 생각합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제칠 기 어린이 기자단은 우리가 살고 있는 대구의 소식을 취재하고 이를 독자들이 쉽고 재미있게 읽을 수 있도록 기사로 작성하여 스물네 번의 온라인 신문과 열두 번의 타블로이드 신문을 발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지역의 명소, 축제 등을 현장에서 직접 취재하는 활동도 했고, 랜선 인터뷰로 우리 지역의 다양한 인사들과 만남의 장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또 요즘 세계적으로 주목되고 있는 환경 문제를 알리기 위해 친환경 키트 체험도 했지요. 이렇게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어른들이 보지 못하는 흥미로운 대구의 모습을 어린이의 시선으로 적극 취재하여 기사로 작성해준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제칠 기 어린이 기자단의 열띤 활동 덕분에 대구 시민들에게 대구의 곳곳을 더 잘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대구 어린이 기자단으로서 활동한 시간이 여러분들에게도 유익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백오십삼 명의 제칠 기 기자 여러분 고마웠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찬 미래와 밝은 꿈을 위해 대구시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정말 대구 어린이 기자단에게는 알차고 의미 있는 한 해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제칠 기 어린이 기자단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어떤 알찬 활동들을 했었는지 함께 활동 영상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많은 온오프라인 활동이 있었네요. 현장 취재에서부터 지구를 지키는 친환경 키트 체험까지 정말 뜻깊은 한 해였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을 대표하는 여덟 명의 어린이 기자들의 활동 소감을 듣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어린이 기자단 칠 기 기자 구승아입니다. 기자가 되면서 여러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 기사를 쓰면서 많은 것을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정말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팔 기 기자단 여러분, 앞으로 좋은 기사 많이 많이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칠 기 대구어린이기자단 권태한 기자입니다.
음.
발대식 때 모자를 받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일월달 현장 취재로 환경공단에 갔던 기사를 시작으로 매달 기사를 작성해왔습니다. 기사 쓰는 것이 힘들고 실수가 많았는데 신기하게도 점점 나아지는 마법을 경험했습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기사는 제가 좋아하는 광물에 관한 취재였습니다. 언양에 가서 직접 광물을 사고 채집하면서 느끼는 감상, 광물을 소개한 기사로 종이신문에 실리기도 했습니다. 또 현장 취재 중 좋았던 것은 미디어 캠프였습니다. 기자단 친구들과 경주에서 보낸 일박 이일이 감동 그 자체였답니다. 일 년 동안 기사를 함께 써온 기자들 수고 많았습니다. 또 편집해주시는 선생님, 관계자님도 너무 감사드려요. 덕분에 즐거운 추억으로 가득한 일 년 보냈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칠 기 대구 어린이기자단 김여은입니다. 저는 작년부터 대구 어린이기자단 활동을 해왔습니다. 처음에는 기사 쓰는 것이 익숙치 않아 힘들었지만 점점 기사 쓰는 것이 좋아지고 저의 글쓰기 실력이 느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대구 어린이기자단 활동으로 인하여 좋은 경험들이 많이 쌓이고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저는 내년에도 대구 어린이 기자단을 열심히 할 생각인데요. 대구에 대해 알리고 꼭 필요한 정보를 열심히 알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최현우 기자입니다. 저는 오 기부터 매년 기자 활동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기사를 어떻게 쓸지 어려웠지만 점점 기사를 많이 써가면서 즐거워졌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기자 활동을 할 수 없으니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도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박수빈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대구 어린이 기자로서 대구 이곳저곳을 취재하며 알찬 일 년을 보냈습니다. 처음으로 현장 취재를 갔던 기억이 아직도 머리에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대구 어린이 기자단이 되지 않았다면 몰랐을 값진 경험들 하나하나가 모두 즐거운 기억으로 남습니다. 기자단 활동을 시작하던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끝나다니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대구 어린이 기자단과 함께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오미르 기자입니다. 대구 어린이 기자단 활동을 하면서 기억나는 일들과 추억들이 떠오르는데요. 제 기억에 남은 기사는 아버지 고향에 가족들과 함께 방문하여 기사를 썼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기사를 쓰면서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이제는 예비 중학생이 되는 기자는 또 한 번 대구 어린이 기자단 활동을 할 수 없어 아쉬운 마음도 들지만 기자단 활동 후회 없이 활동하여 뜻깊은 마음이 더 큰데요. 여러분들도 뜻깊은 기자 활동이 되셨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여러분, 화이팅!
안녕하세요. 칠 기 어린이 기자단 이정원입니다. 벌써 기자 활동이 끝나게 되어 매우 아쉽습니다. 또한 제가 쓴 기사 중 첫 번째 기사, 저희 가족의 버킷리스트를 소개한 기사가 제일 의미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로 쓴 기사이기도 하고 저희 가족의 여행을 바탕으로 쓴 기사이기 때문입니다. 기사를 쓸 때 내용이 부족하거나 쓸 내용이 없을 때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현장 취재를 다니며 좋은 경험도 쌓고 추억도 만든 것 같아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린이 기자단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최호승 기자입니다. 제가 일 년 동안 기자단 활동을 하면서 현장 취재도 가고 미디어 캠프도 가며 저에겐 너무나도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또 매달 주제에 맞는 기사를 쓰고 다른 기자분들의 글을 읽으며 대구에 대해 몰랐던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어 너무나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함께했던 칠 기 기자분들과 편집진분들 감사합니다.
많은 어린이 기자분들이 올 한 해 기자단 활동을 하면서 소중한 추억들을 함께 가지고 가는 것 같아 기쁩니다. 아차! 제칠 기 어린이 기자단 중 열 명의 어린이 기자가 우수기자로 선발되었다고 하는데요. 우수기자들의 선발 소감과 활동 소감 영상이 지금 도착했어요. 영상 함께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고강빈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많은 경험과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대구 어린이 기자단에 먼저
감사드립니다.
제가 우수 기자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놀라웠고 기분이 무척 좋았습니다. 일월부터 지금까지 다양한 곳을 여행하고 체험한 것을 기사로 많이 쓰면서 저는 문장 실력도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기자단에서 주최한 랜선 인터뷰, 체험 키트 만들기, 마지막으로 현장 취재를 하면서 모르던 사실을 알게 된 것이 뿌듯하고 매번 즐거웠습니다. 고광빈 기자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사랑하고 행복하게 보낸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에 감사드리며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 가족과 함께 좋은 곳으로 여행도 가고 멋진 추억을 남기시길 바랍니다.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화이팅! 그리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김나경 기자입니다. 기자단 활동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기자단 활동을 하면서 매월 다양한 주제로 취재하고 기사를 쓰며 우리가 살고 있는 대구에 대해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현장 취재에 참여하여 기자로서 생생한 체험을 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대구 라이온스파크 야구경기 취재, 국립대구 기상과학관 현장 취재, 대구 국제뮤지컬 축제, 대구 국제오페라 축제에 초청된 공연도 관람하고 취재도 했었습니다. 다양한 경험도 하며 열심히 기사를 썼더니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대구 어린이 기자단 우수기자로 선정되었습니다. 대구를 알리고 좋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에게 좋은 기회도 주시고 우수기자로도 선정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제팔 기 어린이 기자단에도 신청했는데요. 칠 기 때보다 더 좋은 기사로 대구를 알리고 좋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른 대구의 어린이 친구들도 기자단 활동을 함께하며 우리 대구를 더 사랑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구 어린이 기자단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기자 김수연입니다. 먼저 저를 연간 우수 기자로 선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 어린이 기자 활동을 하며 대구는 먹거리, 놀거리, 축제가 가득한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대구에 대한 자랑스러운 마음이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다른 기자들의 기사를 보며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보람찬 한 해가 되었습니다. 제팔 기에도 어린이 기자단 여러분이 더 멋진 기사를 쓰며 많은 것을 배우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대구 어린이 기자단 화이팅!
안녕하세요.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김지우 기자입니다. 우수 기자에 선발되어 너무 기쁩니다. 재미있고 알찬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기자단 선생님들과 대구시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더욱 대구를 잘 알게 되고 대구의 멋진 점들을 주변에 홍보도 할 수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대구 어린이 기자단이 지금은 칠 회이지만 칠백 회 이상까지도 쭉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칠 기 어린이 기자단 기자 김지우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기사도 쓰고 현장 취재와 미디어 캠프를 하면서 정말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수 기자로 선정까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린이 기자단을 하면서 덕분에 환경과 우리 지역에 대한 관심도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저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내년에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박미수 기자입니다. 우수 기자로 선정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선 함께 활동한 제칠 기 기자단 여러분들에게도 한 해 동안 수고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매월 이 회 기사 쓰기 활동과 현장 취재, 랜선 인터뷰, 친환경 키트 체험, 그리고 여름방학 미디어 캠프는 대구 어린이 기자단만이 누릴 수 있는 소중한 체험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교의 방과 후 수업과 활동, 그리고 하교 후까지 활동까지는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묵묵히 참여하고 기자로서의 사명감을 갖고 대구 어린이 기자단에게 필요한 정보를 알리기 위해 기사를 쓰기를 위해서 토, 일요일 나만의 체험 활동을 하고 밤늦게 자료를 찾고 기사 작성 후 여러 번 읽고 수정하기를 반복한 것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끝으로 대구 지역의 다양한 곳들을 취재하면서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들을 알 수 있었고 우리 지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서 자긍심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칠 기 대구시 어린이 기자단 신예린 기자입니다. 일 년 동안 제칠 기 대구시 어린이 기자단 활동을 하면서 정말 좋았는데요. 다른 기자분들의 기사를 읽으면서 많은 지식을 얻게 되기도 하고 무엇보다 기사를 쓰기 위해 주변의 사소한 것들을 살펴보며 평소에 몰랐던 것들을 알게 되기도 했습니다.
기사를 쓰면서 글쓰기 능력이 향상된 건 물론이고요. 현장 취재를 다니면서 신기하고 재미있는 경험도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 내년에도 팔 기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시 어린이 기자단 화이팅!
안녕하세요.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이서정 기자입니다. 대구 어린이 기자단에 지원할 때 처음에는 작은 흥미로움과 호기심으로 지원했지만 기사를 쓰면서 흥미가 높아졌고 육 기에 이어 칠 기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육, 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활동을 하면서 글쓰기 실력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재미를 가지고 기사 쓰기에 도전하다 보니 연간 우수 기자라는 자리까지 도달하게 된 것 같습니다. 팔 기 대구 어린이 기자분들도 좋은 기사 많이 써주세요.
안녕하세요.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이승윤 기자입니다. 발대식을 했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해단식을 진행하게 된다니 감회가 새롭네요. 기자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기사를 썼을 뿐인데 우수기자에 선정되어 놀랍고 기쁩니다. 취재를 하고 기사를 쓰면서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보람된 순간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또 대구에 대해 다양한 주제로 직접 취재를 하면서 대구를 더 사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으로 함께 활동해주신 기자님들과 편집진 여러분, 또 함께 취재를 다녀주신 부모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수 기자에 선정되신 여러 기자님들에게도 축하의 인사 전합니다. 지금까지 제 소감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화이팅!
안녕하세요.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 정가연 기자입니다. 발대식을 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해단식이라니 정말 섭섭하고 좀 더 열심히 할 걸이라는 후회도 생깁니다. 기사를 처음 작성할 때 어떻게 적어야 될지 막막하였습니다. 처음 기사 작성을 올렸을 때 편집진에서 기자의 작성 요령과 맞춤법 등을 가르쳐 주셔서 수정하고 수정하여 완성하였습니다. 정말 그때는 기자의 기사가 실릴 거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다른 기자들의 기사가 실리는 것이 부럽고 멋있어 보였습니다. 기사가 처음 실렸을 때 정말 신기하기도 하고 기분도 좋았지만 한편으로는 다음 기사는 더 잘 써야 한다는 부담감도 조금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기사가 지면에 올라가야만 된다는 욕심을 버리고 기자가 겪은 일이나 본 것들에 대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하여 기사를 꾸준히 작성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에도 이렇게 우수 기자로 선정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기자는 이번에 아쉬웠던 부분을 채우기 위하여 팔 기 기자단에도 도전하여 더 열심히 해보고 싶습니다. 칠 기 기자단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수 기자들의 열정이 느껴지는 소감 영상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칠 기 대구 어린이 기자단으로서 경험한 다양한 활동이 앞으로의 꿈과 미래의 디딤돌이 되길 바라며 대구시가 그리고 저 달수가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칠 기 대구어린이기자단 온라인 해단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칠 기 대구어린이기자단 여러분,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